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할머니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통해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정숙 할머니는 육십 년 지기 친구와의 인연이 어떻게 끊어졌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그녀가 깨달은 삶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세요. 우리의 주인공 정숙 할머니는 칠십 대 중반의 젊은 할머니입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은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과 함께 농사짓고 아이들을 키우며 소소한 행복을 느끼곤 했죠. 정숙 할머니는 두 자녀를 둔 엄마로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꼈어요. 아이들이 뛰어놀고 가족이 함께 저녁을 나누는 그 시간이 너무 소중했죠. 그녀는 남편과 함께 꿈꾸던 노후를 계획하며 자녀들이 잘 자라기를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숙 할머니는 점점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어 각자의 삶을 살게 되면서 가족의 소중함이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아이들이 바빠지면서 저를 잊어버린 것 같았어요. 그게 너무 슬펐죠. 정숙 할머니는 친구들과의 관계도 소중히 여겼습니다. 특히 육십 년 지기 친구인 미숙과는 언제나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미숙이는 제 인생의 동반자 같은 존재였어요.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기쁨을 나누는 친구였죠. 그들은 함께 여행을 다니고 서로의 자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늙어가며 서로의 삶을 지켜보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알았어요. 그녀는 미숙과의 우정을 통해 삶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미숙이 정숙 할머니에게 던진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 이 말은 정숙 할머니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말을 듣고 너무 충격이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다 부질없다는 걸까요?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미숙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마음을 나누지 않게 되었죠. 할머니는 친구와의 소중한 인연을 잃어가는 것 같아 애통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더욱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미숙과의 대화가 줄어들면서 제 마음속의 공허함이 더욱 커졌어요.
그녀는 친구와의 소중한 인연이 끊어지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는데 이제는 그 친구가 저를 잊어버린 것 같아 마음이 아팠죠. 정숙 할머니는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는 말이 자신에게도 적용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제 인생의 의미가 사라진 것 같았어요. 이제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고민하게 되었죠. 정숙 할머니는 점점 더 고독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정숙 할머니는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찾아야겠어요. 그녀는 자신이 좋아했던 취미를 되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젊은 시절에 좋아했던 소설을 다시 읽고 그림도 그려보려 했죠. 정숙 할머니는 다시 자신의 삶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제 자신을 위해 살아야겠다 생각했어요. 누군가의 엄마, 아내가 아닌 정숙으로서의 삶을 찾고 싶었죠. 그리고 그녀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제 마음이 조금씩 열리는 것을 느꼈어요. 그녀는 자원봉사 활동에도 참여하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제 삶에 대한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정숙 할머니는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새로운 인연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들과의 대화는 정말 즐거웠어요. 그들이 저를 이해해주고 함께 웃어주니까요. 그녀는 자신이 소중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새로운 친구들이 생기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에게 큰 힘이 되죠. 정숙 할머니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넓혀갔습니다. 그동안 미숙이의 한마디로 힘들었던 제 마음이 이제는 새로운 친구들과의 소통으로 치유되고 있음을 느껴요. 그녀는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제 인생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정숙 할머니는 새로운 친구들과의 관계를 통해 인생의 의미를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정숙 할머니는 우연히 미숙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어색한 기분이었어요. 그동안의 일들이 머릿속을 스쳤죠. 정숙 할머니는 미숙을 바라보며 그녀의 눈빛 속에 담긴 그리움을 느꼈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야, 미숙아. 미숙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할머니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정숙아, 그동안 너무 미안했어.
내가 한 말이 너에게 상처가 될 줄은 몰랐어. 정숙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 마음속에 쌓인 감정이 터져 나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모두 힘든 시간을 겪고 있어. 하지만 그걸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인생의 의미인 것 같아. 두 친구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다시 한번 우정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우정은 부질없지 않아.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의 대화를 통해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이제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는 말은 사실 우리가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 때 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잊지 말아야 해요. 정숙 할머니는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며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노후에 다 부질없다는 말은 사실 우리가 서로를 잊어버릴 때 나오는 말인지도 몰라요. 그녀는 이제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 싶어 했습니다. 우정과 사랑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중 하나예요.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 함께 지역 커뮤니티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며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가진 지혜와 경험을 나누어야 해요. 어려운 시기를 겪는 이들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죠. 정숙 할머니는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녀는 미숙과 함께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며 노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들과의 대화는 저에게도 큰 위안이 되었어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힘을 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죠. 정숙 할머니는 이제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 싶어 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정말 좋습니다. 그녀는 매일매일의 작은 행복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이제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어요. 정숙 할머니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쌓으며 자신의 삶이 더 의미 있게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어느 날 미숙과 함께 커뮤니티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녀는 미숙과 함께 행사 준비를 하며 과거의 아픔이 이제는 서로를 더 가까이 만들어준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우정은 다시 회복되었어요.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가 되었죠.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의 우정이 단순한 인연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정말 행복해요. 정숙 할머니는 미숙과의 재회를 통해 노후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이제 새로운 삶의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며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고 있어요. 그녀는 미숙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가진 지혜를 나누고 젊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어요. 정숙 할머니는 이제 자신의 인생에서 찾은 소중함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는 말은 이제 저와는 관계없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것이 바로 인생의 의미라고 생각해요. 정숙 할머니는 이제 매일매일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인생에서 힘든 시간을 겪고 그 속에서 희망을 찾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노후에는 다 부질없다는 말은 사실 우리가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 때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정숙 할머니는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